2022년 1월 인구 122만 명의 수원시가 새로운 변화를 맞았습니다. 바로 특례시로 지정된 건데요. 지난 6월 수원특례시 호매실 지구에 하나님의 교회 새성전이 건립되었습니다. 수원 권선 호매실 교회에서는 지역 주민들과 이웃들을 위해 아주 특별한 문화 행사를 개최했는데요. 제1회 이웃과 함께하는 힐링 세미나입니다. 세미나 시작에 앞서 진행된 다양한 부대 행사를 통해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나눴습니다.
네, 힐링 세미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많은 초대자들과 함께 시작된 제1회 이웃과 함께하는 힐링 세미나. 이 자리에는 수원특례시장, 수원시 의회 의장을 비롯한 각계각층의 내빈들도 참석했습니다.
지난번 우리 유월절 헌혈 릴레이 행사 때 광교에 한번 여러분들 뵌 적이 있었고요. 그때도 광교 성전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호매실 성전에 와서 또 깜짝 놀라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배운 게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실천하고 있는 것처럼 저도 그렇게 실천하고자 합니다. We love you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진 체임버 오케스트라 연주와 중창단의 노래는 그간 코로나로 지치고 힘들었을 마음들을 위로하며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힐링 세미나의 주제는 가장 소중한 선물 가족이었는데요. 아버지의 묵묵한 진심과 어머니의 희생을 담아낸 이야기를 통해 이 자리에 참석한 이들 모두가 따뜻한 가족의 사랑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를 위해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시는 아버지, 그리고 아낌없이 모든 걸 내어주시는 어머니와의 만남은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합니다.
엄마가 되기 전에는 누군가의 귀한 딸이었을 어머니. 자녀를 갖는 순간부터 희생을 숙명처럼 여기고 살아가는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현장에서 처음 열리는 힐링 세미나에 많은 분들과 함께 참여하게 돼서 기분이 다시금 새로워진 느낌이었고요. 무엇보다 힐링 세미나였던 것만큼 오케스트라 또 합창 공연, 세미나를 보면서 많은 힐링을 얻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이렇게 와보니까 규모가 이 정도 이렇게 크고 좀 감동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어머니하고 아버지에 대해서 그런 프로그램도 되게 좀 많이 마음속으로 막 울컥을 했고 예, 좋은 프로그램을 진행해서 감사합니다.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또 이렇게 고통받고 또 이런 기회들이 사실 없었는데 또 오늘 하나님에 의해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시고 또 이웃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랑을 정말 이렇게 실천해 주시는 모습에 정말 좀 오늘 감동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또 종교가 사회적 화합과 치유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교회가 추구하는 이런 가치들이 바로 우리 사회에서 더더욱 필요한 시기라고 보고요.
특히 관공서나 의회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을 이렇게 하나님 교회에서 이렇게 함으로써 세상을 맑고 따뜻하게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참으로 좋았습니다.
하나님 교회는 이웃과 함께하는 봉사를 열심히 해오셨어요. 그 봉사를 앞으로 더 이어주시고요. 또 이웃사랑, 가족사랑, 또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파하도록 이런 힐링 세미나가 또 연이어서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이웃과 함께하며 사랑과 희망을 나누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는 언제나 우리 이웃들의 마음에 따뜻한 사랑의 온기를 전할 것입니다.